있다 보니까는 중들은 의뢰의 고기에 고기 먹는 걸 당연시 여겨서 육포를 보냈나 어쨌나 우편함을 보니 아무것도 안 왔네. 우편물이. <clears throat> 우편물을 갖다가 제대로 배달을 안 하는 것 같아. 우편, 우체부들이, 우체 집배원들이. 저번에도 화재보험 들라고 권유하기 위해서 이 연담심한테 도락 대련함 토굴로 안내장을 보냈다는데 그 안내장이 안 왔어요. 왜 안 왔는지 몰라도 분명히 주소도 바르게 썼는데 일반 우표라도 그게 안 빠지고 다 오는데 그게 안 왔단 말이에요. 화재, 화재보험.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보낸 안내장 보낸 사람이 저한테 직접 연락을 줘서 일주일, 일주일이면 충분히 이제 도착했겠거니 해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주어서 그래서야 겨우 알았죠. 그것도. 그 연락 안 주고 그냥 안내장만 보내놓고서는 연락 안 줬으면은 우편물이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몰랐을 거 아니에요. 우편물이 어디 중간에서 분실됐는지 어쨌는지 그것도 몰랐을 거고. 도대체 뭔 일이에요? 그게? 웬만하면은 우편물이 와도 일반 우편물이라도 분실이 안 되는데 그게 왜 안 왔냐 이거예요, 내 말은. 화재보험 그 뭐냐 한 달에 삼만 원씩 들면은 화재 날 때 일억까지 보상해 준다나 어쨌다나. 그래서 그 화재보험을 들까 어쩔까 이제 생각은 하고 있는데 말이죠. 아니 그것보다는 왜 우편물이 안 왔냐 이거예요, 내 말은. 우체국 이것들이 도대체 뭐 그동안에 우편물이 수시로 이렇게 빠진 것 같아요, 지금. 수시로. 감사를 한번 해야 되는데, 이거 우편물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. 아무리 일반 우편물이라도 그렇지 이게 뭔가 수작질이 있다니까 지금. 안 그러면은 지금 우편물 와야 될 우편물들이 여러 번 빠진 듯해요. 제가 몰라 그걸 확인해 볼 수가 없으니까 그렇지. 나중에 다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확인 뭐 하고 안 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죠 뭐. 권력 갖고 있으면은 뭐 그냥 저절로 다 알아지게 됐어요. 아니 뭐 몰라지면은 뭐 그냥 다 처리해버리면 되는데 뭐. 까지 그 별것도 아닌 것들을.
지들끼리 짝짝꿍 해가지고 막 하려고 해도 권력 갖고 있으면은 다 싸그리 그냥 싸봐, 잡아들일 수 있어요. 그, 그 뭐 일이라고 그런 게. 어쨌든 간에 화재보험에서 보낸 그 우편물 도대체 누구 손에 있는지 그 궁금하네. 그거 궁금하지 않아요? 우편물에 그렇게 빠질 수가 없단 말이죠. 그 우체부, 우체국에서 가서 보니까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우편물, 우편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바꾼다 그러더라고요. 직원들이 돌아가면서 일주일마다 돌아가면서 우편물을 배달하는 장소를 바꾼대요. 그 일주일마다 바꾼다는 게 뭐 말이 돼요? 한 달, 한 달도 아니고. 그, 그, 그런 말부터가 수작의 수작들을 부리기 위해서, 그래가지고 책임을 갖다가 회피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? 그걸 갖다가, 물론 이제 뭐 바꿀 수는 있지. 우편물 배달 장소를 갖다가. 그렇지만 그걸 일주일에 한 번씩 바꾼다는 거는, 그거는 뭐 좀 이상해요. 그런 것도 다 나중에 확인해 보면은 다 그, 알 수 있습니다. 지금이야 뭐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냥, 아이고, 지금 시비 걸어봐야 내가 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.